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 서밀양 IC 10분 이내에 있는 가성비 좋은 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자그마한 마을 끝자락에 있는 주택으로서 조용한 곳으로 보입니다. 현재 보이시는 쪽은 별채 공간이고 본채 공간도 있는 두 동이 있는 곳입니다. 대지가 184평이며 연면적 29평입니다. 정자와 수도관이 보입니다. 보시는 쪽은 별채 공간으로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도 목조주택으로서 수리가 필요한 곳입니다. 본채는 거주 목적으로 쓰시고 여기는 조금 손을 보시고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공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. 마당은 레미콘이 타설되어 있어 편리하고 별채 옆 공간에 텃밭 공간도 충분히 넓게 쓸 수 있습니다. 본채는 기존 목조주택을 허가 없이 신축으로 만드신 곳입니다. 현재 본채 안을 보겠습니다. 거실, 주방, 방 2개, 욕실 하나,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2012년도에 신축하셨고 현재는 주말마다 오셔서 관리하고 계십니다. 본주택은 경량철골 구조이고 거실 기준 남동향 주택입니다. 보시는 쪽도 방이 있습니다. 집 상태가 양호하며 실제 쓰고 있는 면적은 36평 되겠습니다.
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가성비 좋은 이곳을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